주의 손이 붙드시네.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주의 손이 고치시네. 상한 우리의 마음을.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사마리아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 교회가 베드로와 요한을 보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무엇이냐면 말씀도 성령도 하나님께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는 어떤 땅이었습니까? 외적으로 더럽혀진 땅이었어요. 이방인들로 인해서 더럽혀졌고 그 이방인 앗수르의 혼혈 정책으로 인해서 그들 안에 이제 더 이상 민족적인 순수성이 유지되지 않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들은 이 유다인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외면받을 뿐 아니라 그들 스스로에도 낮은 자존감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도 거리가 너무 멀고 영적으로도 부패해지고 타락하고 영적인 순결성이 전혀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그곳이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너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실 때 언급하셨던 것처럼 유대인들에게 사마리아는 가까이 있는 곳이었지만 땅끝처럼 먼 곳이었죠. 스데반의 죽음과 핍박으로 인해서 복음이 전해지고 그들에게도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어떠한 땅이라도 하나님의 복음과 말씀과 은혜가 들어가면 다 살아나고 회복되고 치유되고 일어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치유되지 아니할 사람 없어요. 회복되지 아니할 사람 없는 거죠. 무엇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능력이 그 삶을 회복시키고 치유시키고 희망과 소망 가운데 거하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스스로에게 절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난 안 되고 내가 힘들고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 임하시면 그 모든 것들이 살아나고 회복된다는 사실이에요. 에스겔 삼십칠 장에 보면 그 마른 뼈들이 군대로 일어나잖아요. 에스겔 사십칠 장에 보면 성전문에서 흘러나왔던 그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다 살아나잖아요. 살아나지 않는 것, 회복되지 않는 그 어떠한 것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안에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육체와 심령 가운데 흘러내려서 육체의 모든 연약함이 치유되고 영적인 충만함이 임하는 은혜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성령과 말씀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온전히 살게 만들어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정말 주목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십사 절에 보면 말씀도 하나님께 받고 성령도 하나님께 받고 은혜도 하나님께 받는다는 거예요. 온전히 우리 안에 그 받는 그 놀라운 능력과 은혜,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복되고 아름다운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성령은 사모하는 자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십팔 절부터 나오는 시몬은 성령을 돈 주고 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살 수 있다고 생각한 거죠. 그리고 그 성령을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베드로에게 책망을 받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그럴 수는 없어요. 성령은 돈으로도 나의 유익으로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사용받기 위해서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에게 충만한 능력과 은혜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회개할 때, 사모할 때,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은혜 가운데 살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요즘에 우리의 인생이 정말 분주해요. 바빠요. 아이부터 어른까지 너무나 바빠요. 그러나 실상은 내용 없는 바쁨이에요. 왜 바쁜지도 잘 몰라요. 막상 시간이 지나고 나면 바쁘게 지나갔는데 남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한번 오늘 한번 우리가 시간을 정리하면서 우리를 분주하게 하는 것들을 다 제거하고 내 삶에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염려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장래와 미래가, 그 다음에 가정과 자녀와 건강이 염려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염려한다고 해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 염려를 다 두게요? 주께 맡기는 거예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구하는 거예요. 그리하면 하나님 주시는 평강이 임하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그리고 방해케 하는 그 모든 것들을 제거함으로 온전히 영적으로 충만케 세워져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뭐냐면 이제 우리의 일상의 삶이 바뀌어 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제 두 사도가 이렇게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에 이십오 절에 보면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이제 사마리아에서 사명을 감당하고 돌아가서 그 여정 가운데서도 뭐 하냐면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자꾸 우리는 결과에 대해서 너무 힘들어해요. 근데 사실은 결과는 우리의 몫이 아니에요.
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는 주께 맡기고 오늘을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의 씨를 뿌리고 말씀의 씨를 뿌리면 자라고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황량했던 들판에 그냥 믿음의 씨, 기도의 씨를 뿌리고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면 우리 하나님은 풍성한 열매를 맺게 만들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런 일상, 그런 하루 살아가기를 원하며 가는 곳마다 주의 도우심과 성령의 역사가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도 성령도 우리에게 넘치게 허락하여 주셔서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며 나아갈 때 사모하는 심령 가운데 가득 채워 주옵소서. 무엇보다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헌신이 믿음의 결단이 아름다운 열매로 맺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